야, 말파이트도 오는 거야?
간다 간다.
용간다잉?
일단은 첫 템을 나 미드 루시안이랑 싸우기 싫어요.
네, 가세요 가세요.
에, 수고하세요.
네.
아, 근데 모데카이저도 싫은데? 저 루시안이랑 싸울래요.
아, 다시 오세요. 다시 오세요. <laughs> 다시 오세요.
에.
부터 배워야 되지.
눈덩이 대굴대굴. 이거 저기 끝까지 안 가겠는데? 어? 아씨, 큰일 났.
<laughs>
뭐야, 얘 왜 미드야?
애쉬다 애쉬.
아니, 나 얼음 속성이라 얼음 반감인데?
어, 진짜 근데 그게 있어?
오, 쟤 롤 잘 못하는 것 같아. 나 얼음 타입이야. 어?
어?
내 노스펠인데 우리 정글 왜 쟤 잡아주러 안 옴?
정글감.
딱이다. 나 눈 굴리면서 가는 중. 쟤 좆됐어. 절대 못 피해. 애쉬로 이거.
좆됐어. 지금이야.
일로 와 이씨. 아, 좋아요.
내꺼. 아. 정글 차이.
어?
뭐야?
뭐야? 기다려. 내가 녹아줄게. 점마. 어?
이겨 이겨 이겨.
이긴다고?
평타만 평타 평타 평타. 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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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어?
미드 차이.
밥차이. 야, 우리 도와주러 갈까?
오지마 오지마.
야, 가자!
야, 이거 뭐야? 이 친구들 뭐야?
뭐야?
내가 도와줄게.
죽었어!
얘 죽여? 얘? 얘야?
에에에.
어이씨. 보호막 뭐야?
누누궁 누누궁.
눈은 궁 어딨어, 궁이.
안돼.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 슈발 게임 4분 했는데 어떻게 5kill이야, 리신이.
답이 찔자.
<laughs>
<laughs> 야, 이거 정글 정글. <laughs> 누누님? <laughs> 누누님?
야, 도와주러 옴.
누님 누님.
일로 와라. 어?
<laughs>
어? 어?
얘가 얘 조져!
<laughs>
어? 내가 조져졌는데? 이거 내가 다 유인한 거 알지?
이렇게 간다 간다. 조금만 네, 라인 지켜줄게.
오케이! 당신
아, 이겼다.
아, 아, 아.
라인이나 지키세요. 이거 bottom 슈퍼 눈덩이 각인데? bottom 슈퍼 눈덩이 가지야!
가지요.
오,
가지야! 점프하는 것까지 다. 어?
뭐야?
어?
어?
오,
아니, 속박 걸 수 있어. 그렇지. 점마. 그렇지!
오,
어? 어? 오! 우리 뭔가 해냈어!
오?
벨베스.
누누와 윌럼스! 와, 근데 우리 이즈리얼이 진짜 고수야.
원래 고수는 실력을 숨겨야 되는데 쟨 숨기지 않았으니까 하수인 거야.
그러니까 곧 있으면 쟤 저격당할걸? 어? 뭐야 이거?
어? 어?
일단 미니언은 먹어야지.
<laughs> 상대 정글이 뒤지기 잘함.
어?
응, 도망쳐.
어?
나 궁수, 나 mana가 없는데?
어?
야, 리신 죽이면 야 진짜 돈 얼마야 저거.
그냥 맛집인데 맛집?
그치. 어? 와, 저 근데 왜 이렇게 잘 맞춰 저거? 야, 기다려봐. 벨베스까지 가는 건 예상했어도 누누까지 눈 굴리고 가는 것까지는 얘네가 예상했을 리가 없거든? 기다려봐. 봐봐 봐봐. 모르잖아. 어? 어 뭐야? 어 뭐야? 봤어? 어?
어? 어?
야! 자!
나이스!
이걸 누누가? 네, 채비 나이는 미드 아니야?
아 맞다. 맞다. 나 정글인 줄. 아, 제가 조금 이기적이라 이게 내 이득밖에 안 보이는 사람이라.
진실의 방으로.
어 씨발 나 잡혀갔어.
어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살려줘. 얘들아, 얘들아 나 살려줘.
<laughs>
얘들아 제발 살려줘.
어,
응 못 잡아 멍청이. 응. 어때?
에이.
안에서 살아남는 거.
와, 어떻게 살았어?
다 피했지.
그리고 잠시 후.
야 누누 간다. 야, 말파이트도 오는 거야?
간다, 간다.
용간다잉?
<laughs> 얘도 궁!
오! 이게
야야 가자 가자. 또 부시자.
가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야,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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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오
어, 뭐야.
나 진짜 내 죽을 것 같아.
뭐해?
가자, 가자.
아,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 아, 뭐야?
망치!
그렇지. 응 일로와.
벽에 루시안 있는 거야.
응 일로와.
다 먹어. 다 먹어.
응 계속.
이거 아니지. 아니, 이거.
나 부시궁 쓸게. 데리고 와봐. 아이씨.
약간 데리고 왔어.
아니 안돼 안돼.
<laughs> 아, 이거 정글 차이.
정글은 아무것도 몰라요.
예.
어? 각? 터보 화공 탱크 장전? 눈덩이 굴러가요. 누구 잡아줘, 누구 잡아줘, 누구 잡아줘. 유미야?
에요, 이거
얘야? 얘야? 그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일로 오세요. 어? 어? 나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고. 나 이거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뭐야?
<laughs> 어 우리 미드 부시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억제기까지 깼네. 내가 좀 맞아줄게.
아, <laughs>
번갈아 가면서 맞자.
빨리 맞아줘, 채비.
어? 어 잠깐만. 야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는 어 뭐야? 진짜 좀 심상치 않은 고수인데?
아.
저딴 애들이랑 매칭 시켜주면 어떻게 이겨? 안녕. 어 안녕.
안녕.
도와줘 도와줘.
안녕.
그치 나 차징 중. 야! 야 도망가!
난 도망쳐.
<laughs> 우리 용.
<laughs>
아,
아!
어림없는 소리.
용 안 먹고 뭐 하는 거야 우리 정글?
저 두 개 먹었는데요.
그럼 3개 먹었어야죠. 이 지금 어? 당신이 지금 오브젝트 먹는 거 말고 팀에 도움되는 게 뭐가. 나보다 킬넷이 좋네. 혼란을 틈타서 우리 바론을 먹을까? 어? 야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이걸 이겨?
집에 가, 집에 가.
어? 어? 이거 리신 그냥 1.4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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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거 리신 따면 얘네 다 그냥 초보잖아. 그냥? 뭐야 저거? <laughs>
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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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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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맞아줬어. 직원 때릴 수 있게. 키키 초보들. <laughs>
차이.